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희.
강희입니다.
전립선암은 최근 대장암과 함께 남성들에게 가장 많이 증가하고 있는 암으로 인간의 수명이 증가함에 따라 발생 빈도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경우 전립선암은 암 중에서 가장 빈도가 높게 나타나며 남성암으로 인한 사망 원인 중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립선은 남성의 비뇨생식기의 교차 지점인 방광과 음경 사이에 위치하며 직장 앞에서 요도의 일부를 덮고 있는 호두만한 크기의 샘 조직입니다. 전립선의 주요한 기능은 정액의 일부를 만들고 정자들이 활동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전립선과 관련되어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은 남성 요로 감염의 흔한 원인이 되는 전립선염과 양성 종양인 전립선 비대증, 악성 종양인 전립선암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암은 무엇일까요? 사람의 몸은 작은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상적인 세포들은 일정한 방식으로 자라고 또 소멸하여 적당한 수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세포들이 정상보다 계속 자라나고 증식하게 되는데 이러한 상태를 종양이라고 하죠. 종양이 주변 조직이나 다른 장기로 퍼지지 않고 한 곳에 국한될 때 양성 종양이라고 부르며 이와 반대로 주변 조직이나 다른 장기로 퍼지는 경우를 악성 종양, 즉 암이라고 부릅니다.
전립선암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전립선암과 관련된 요인으로 유전적 요인, 나이, 인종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전립선암의 경우 아버지나 형제가 전립선암의 병력이 있을 경우에는 발생률이 두 배로 증가하며 나이가 고령일수록 높은 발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인종 간에도 차이가 있어서 미국의 경우 흑인이 백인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발생률이 높으며 동양인인 경우 서양인에 비해 상대적으로 발생률이 낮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전립선암의 발생은 동물성 지방의 섭취와 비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콩류와 건포도, 녹차, 비타민 E 등의 섭취는 전립선암의 발생률을 감소시킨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하지만 식이습관이 전립선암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확실치 않으며 많은 임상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어떤 증상이 있나요?
전립선암은 전립선의 주변부로부터 시작되는 악성 종양입니다. 따라서 전립선암의 크기가 작고 초기일 경우에는 대부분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립선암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배뇨 곤란, 특히 밤에 배뇨 횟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되는 빈뇨 현상, 피가 나오는 혈뇨 현상, 배뇨통, 배뇨 시 오줌줄기가 약해지거나 오줌줄기가 끊어졌다가 다시 힘을 주면 나오는 현상들을 겪게 됩니다. 또한 전립선암은 다른 장기, 특히 뼈에 전이되었을 경우 뼈에 통증이 나타나며 폐 등 전신의 여러 장기에 전이되어 관련 증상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전립선암의 진단은 어떻게 하나요?
전립선암을 발견하는 대부분의 과정은 건강검진 등에서 비정상적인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를 보이거나 전립선 초음파상 이상소견을 보이는 경우에 검사를 통해 발견됩니다. 전립선암이 의심되는 경우에 가장 유용한 검사는 직장 수지검사, 혈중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 경직장 초음파 검사 등이 있으며 보조적으로 골주사 검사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째, 직장 수지 검사는 의사의 둘째 손가락을 항문으로 삽입하여 직장 쪽으로 있는 전립선 부위를 만지는 방법입니다. 진행된 암의 경우에는 전립선 전체가 불규칙한 표면을 갖는 딱딱한 결절로 만져지게 됩니다. 둘째, 혈중 전립선 특이 항원 검사는 전립선 표면 상피세포에서 생산되는 단백질인 전립선 특이 항원은 전립선의 정상구조가 파괴되거나 암세포가 자라게 되면 혈액 내의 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혈중 농도가 밀리리터당 십 나노그램 이상으로 증가하는 경우에는 전립선암의 가능성이 현저하게 높아집니다. 셋째, 경직장 초음파 검사는 항문을 통해 초음파 기구를 넣어 검사를 시행하는 것으로서 직장과 인접하여 위치한 전립선의 이상 유무를 파악하는 데 유용한 검사법입니다. 넷째, 골주사 검사는 전립선암 말기에 뼈로 전이가 많이 되는데 골전이를 발견하기 위한 영상의학 검사입니다.
전립선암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전립선암은 병의 진행 정도, 환자의 나이, 건강과 정신상태, 사회생활 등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택하게 됩니다.
주요 치료 방법으로 수술, 방사선 치료, 호르몬 요법 등이 있습니다. 먼저 전립선암 초기의 환자들에게 하는 수술로는 전립선을 떼어내는 근치적 전립선 절제술 수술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술 후 십 년 이상 생존이 가능한 환자들에게 시행하며 수술의 합병증으로는 요관 손상, 요실금 또는 발기부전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신경혈관 속 보존요법의 개념을 이용한 수술이 개발되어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성기능의 저하와 요실금 발생을 줄이고 있습니다. 방사선 요법은 암이 전립선 또는 전립선 주위의 국소 부위에 퍼져 있을 때 시행하는 방법으로 고령이나 건강상의 문제가 있어 수술을 받기 어려운 환자들에게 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방사선 요법의 부작용으로 방광 또는 장의 자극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설사, 경련, 장운동의 이상, 갑자기 참을 수 없는 요의를 느끼면서 소변이 새는 절박성 요실금, 배뇨 횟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하는 빈뇨 현상, 배뇨통 등의 형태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 후에 환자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에서 후유증으로 발기부전이 나타납니다. 방사선 치료는 전립선암 치료에서 효과가 우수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지만 아직 십 년 이상의 장기적인 결과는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호르몬 요법은 일반적으로 전립선암이 이미 진행되었거나 다른 장기로 전이되었을 때 사용하게 됩니다. 남성 호르몬은 전립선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시키므로 남성 호르몬의 생성을 차단하거나 남성 호르몬을 억제시키는 약제를 복용함으로써 질환의 진행을 막거나 진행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성 호르몬의 생성을 막는 약제를 쓰거나 혹은 남성 호르몬을 주로 생성하는 고환 제거 수술을 하는 것이 전립선암 치료에 유효합니다.
전립선암은 어떻게 예방하나요? 서양인들에게 전립선암이 흔한 이유는 과다한 지방의 섭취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반면 아시아인들의 채식 위주의 식습관이 전립선암의 예방적 효과를 지닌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동물성 지방이 적고 채소가 많은 우리나라 식단은 전립선암 예방에 매우 유용하므로 전립선암 예방을 위해서 전통적인 한국 식단을 많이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립선암을 예방하기 위해 권장되는 식이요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지방 섭취를 전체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고 적색 고기와 유제품의 섭취를 자제하며 체중 조절을 하는 것이 전립선암의 예방에 중요합니다.
또한 콩과 같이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많은 제품이나 장내 세균에 의해 활성화될 수 있는 양상추, 토마토, 당근, 브로콜리 등의 채소는 전립선암의 예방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어? 저거 봐봐. 꼬마 동상이 고장난 것 같은데?
음, 전립선에 문제가 있는 것 같군.
올바른 생활 습관이 건강한 생활을 약속합니다.